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팔월 이십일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팔월의 주제는 우리 이제 많이 해서 알죠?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팔월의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펴서 함께 하도록 해요. 이십 일 말씀, 아는 것이 힘이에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치유받았다는 느낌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치유받은 것을 아는 것이 힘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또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해요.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아야 해요. 이번 한 달 동안 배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잊지 마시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우리들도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우리 팔월 한 달 동안에 정말 하나님의 좋은 성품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우리 아는 것들 다 이야기해 볼까요? 처음에 어떤 거 기억나죠? 선생님은 하나님은 선하시다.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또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동일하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좋은 성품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하나님의 성품을 좀 완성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어, 이십 일 아래에 보면은, 어, 커다란 트로피가 나와요. 이 트로피를 우리 하나님의 성품으로 차곡차곡 쌓아서 우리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요렇게 생긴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가위하고 풀만 있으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하나하나 오려서, 어, 그림에 맞는 퍼즐을 맞춰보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완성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좀 오릴 것이 많아서, 어, 좀 먼저 오려서 준비해 봤는데요. 이 시간에 함께 선생님이랑 사랑을 먼저 같이 오려서 맨 아래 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못하는 우리 삼, 사 세 친구들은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오려보도록 하겠어요.
아, 사랑을 제일 아래로 붙여볼 거예요. 음, 사랑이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시간 때문에 선생님은, 어, 우리 친구들 오리는 동안에 선생님이 먼저 좀 열심히 붙여볼게요. 먼저 우리 그 다음에 중심을 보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붙이고, 그 다음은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동일하시다. 우리 동일하심에 대한 하나님의 성품을 붙이고요. 지금 트로피가 조금씩 조금씩 완성이 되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신실하시다. 우리 신실하심에 대해서 붙일 거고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다음에는 공의로우심, 공평하고 항상 옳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공평하시, 공의로우심에 대해서 붙이고요. 이제 점점 트로피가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못하실 것이 전혀 없으신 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붙이고요. 그 다음 선생님 잘 따라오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늘 선하시다. 우리 선하심에 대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붙여보겠어요. 선생님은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네, 드디어 선생님의 트로피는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우리 붙여본, 붙여놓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동일하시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팔월 한 달 동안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